혹시 그 <clears throat> 박종필 감독의 음. 꿈에 대해서 꿈이 뭔지 아세요?
뭐예요? 그 꿈?
어, 뭘까요?
뭘까요?
예, 한번 이렇게 추측 한번 해봐요.
잘 모르겠어요.
어, 어디서 내가 읽었나 들었던 것 같은데. 원래 그 그림 그리다가 어떻게 카메라를 잡아가지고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네. 종필이 꿈이 뭐였어요?
막 좋은 영화를 만드는 거예요.
아, 좋은 영화? 아, 그때 일주기 때인가 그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좋은 영화가 뭐가 좋은 영화야?
뭐 영상을 잘 찍고 뭐 이런 거일 건데, 그, 제가 그, 그냥 업무적으로 따지면 세월호를 잘 마무리하고 싶었던 이런 이야기 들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 과제글인가? 뭐 이걸 꿈 뭐 자주 추상적으로 나는 행복하고 싶다 이런, 이런 것보다, 그리고 이 시설에서 장애인들의 삶을 잘 남기고 싶다. 또 하나 사기친 거는 내 삶을 잘 기록하고 싶다. 이게 있어요. 뭐 죽을 때도 그런 그 이야기 했는데 나한테. 야, 그래 빨리 나와가지고 나 좀 찍어줘야지. <laughs> 그러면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아, 좋은 영화를 만드는 게 꿈이었어요.
아, 좋은 영화. 그 세 가지 다 했으면 그게 진짜 좋은 영화네. <laughs> 네, 그걸 합쳐서. <laughs> 나도 좋은 영화에 들어가겠네요. <laughs> 그렇구나.
그 찍고 싶어 하셨어요. 박종필 감독이.
네.
그 저도 박종필 감독의 좋은 영화가 확실히 뭔지를 잘 모르, 모르겠는데 그 그래서 이 영화를 통해서 약간 추적해 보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네, 찍고 싶어하는 사람이 두 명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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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박경석 대표하고 또 세월호에는 지성아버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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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그 이야기 들었어요.
예, 찍고 싶어 했는데 만약에 박경석 대표를 주인공으로 삼아서 영화가 나왔다면 어떤 영화가 됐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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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종필이가 박경석을 잘 했으면 히트 쳤겠죠. <laughs> 히트 쳤나는 모르겠다. 아.
종필이가 이렇게 찍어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그리고 종필이가 옆에 있다면 내가 이렇게 찍자라고 하고 싶은 말이 같이 연관되어 있는데, 아마 감성 쪽의 영상은 있겠지만 아마 포인트가 진상규명은 못해도 진상규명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만큼은 영상을 통해서 반드시 종필이는 아마 했을 거다. 그게 종필이가 생각하는 좋은 영화, 내가 생각하는 좋은 영화, 그런 게 아닐까 싶은 거지.
나는 뭐 그 카메라를 통해서 찍는 이 박종필을 많이 봤죠. 예, 실제로. 그리고 막, 막 찍고 있으면 어색하기도 하고 막 그냥 이상한 행동도 막 하고, 어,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뭐 이, 저는 뭐 그냥 진지하지 않다면 그런 엔지 장면 다 모아가지고 어, 그 이 영화 있잖아요. 뭐 그 뭐더라? 아, 그 유명한 영화 있는데 나중에 예, 시네마 천국에 그거 키스하는 장면 쭉 다 찢어가지고 <laughs> 나중에 보내는 이 마지막 그 영상이 있죠.
시네마 천국?
내 기억으로는 오래돼가지고 그러는데 뭐 그런 것만 좀 골라가지고 막 싸우면서도 막 그 이랬던 영상 하나 나한테 선물로 줬으면 좋겠다.
스탠바이 액션. 진짜 진짜 액션. 진짜 액션이랍니다. 액션. 십오 일 정도 십오 일, 십사 일, 십오 일. 이거 화난 얼굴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허락, 허락 안 받고 들어갔다고 혼나야지. 그래서 얘기한테. 그래? 아무튼 허락 받고 들어가십시오.
그런 소리는 안 해요? 큰 소리 나기 전에 나가라고.
아니?
장애인 여러분의 집단 승하차로 인하여 열차가 많이 늦어져서 선량한 시민이 피해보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 시민들 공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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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민들을 볼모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되, 되는 거야, 이거요? 어? 시민들을 볼모로 해요. 어, 시민들 볼모로 하는 거지 뭐야? 그 당신들 때문에 이거 피해 입잖아. 그거, 그럼 그거.
당신은 뭔데 그러면? 이거 이 당,
내가 틀린 말 했어요. 여기 있는 대다수 시민들 그러잖아요.
당신은 삼십 분 늦을 뿐이잖아. 평생 이렇게 사는 사람.
오다가 시민 여러분들하고도 많이 다툼도 있었습니다. 그 다툼이 참 마음 아프게 느껴집니다. 잠깐의 불편과 잠깐의 지연이 그들에게 그렇게 큰 화나는 일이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화나는 일을 우리는 저질렀습니다. 장애인의 문제는 시와 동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보살펴주는 문제도 아닙니다. 당당한 인간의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말하려고 하면 사회는, 정부는 장애인 문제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불쌍하다 그러면서 혀는 차고 불쌍하다 그러면서 돈 몇 푼은 던져주면서 그러면서 자신의 정말 자신의 동량이나 자신의 선한 마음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그렇게 하면서 자기의 이익에 자기의 이익에 한 시간 삼십 분 늦으니까 당장 욕하면서 병신 새끼들 욕합니다. 그래, 우린 병신입니다.
이천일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오이도역에서 장애인이 떨어져 죽어요. 네. 그래서 이천일 년도 신년에 들어오자마자 장애인 오이도역 대책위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월 육일 날 철로를 점거해요. 철로를 점거하고, 그리고 그 철로를 점거하면서 사월 달까지 지속적으로 오이도역 가지고 싸우다가, 야, 오이도역 이거 하나 해결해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천일 년도 사월 이십일 날 저희는 장애인 이동권 연대를 결성을 해요.
겨울비에 젖은 돛대 가득 찬바람을 안고서 다시 오가는 같은 맹세도 없이 봄날 꿈같이 따사로운.
잘했다라는 평가 뭐 이런 거는 뭐 고생했다 이런 거보다 왜 지하철의 이런 출근길에 왜 투쟁들, 지금 욕먹는 방식의 이 투쟁을 왜 이십일 년을 미루었지? 그 미룬 결과 우리는 아직도 이동권 투쟁을 버스 태워주세요, 뭐 지하철 안전하게 태워주세요, 뭐 이런 아주 기본적인 선 이십일 년을 외쳐야 되는 이 부끄러움이 있어요, 저는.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십시오.
저분, 저분, 저분 위험해서 맞아 죽을까봐 못 나가겠어. 나가려고 했는데 왜 우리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까? 저분들이 이십 년도에 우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모가지를 질질 끌고 갔어요.
그게 뭔데? 그 버스 좀 타게 해주세요.
더 끌고 가시든가.
뭐 이거잖아요. 나 이동 좀 하게 해주세요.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이, 그렇게 뭐 이걸 안 만들어준 이 사회에 대해서 욕을 하고 권력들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어도 이거를 이십일 년을 거쳐서 이 싸워서 아직도 이 문제 때문에 해야 된다는 이, 이 부끄러움이 저한테는 더 많아요. 그래서 뭐 이번에는 더 덜 부끄럽고 싶어요. 저는. 이번에는 확실하게 이 죽이든 되든 답을 받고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
그동안에 하지 못했던 아이들 학교 갈 때 그 뭐라 그럽니까, 차로 태워주는 그거를 이제 좀 막 시작하게 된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 날 우리 지성이를 단원고등학교 정문에 제가 이제 내려다 주고, 그 전날 십사일 날 그 인천에 가면 대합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뭐 음료수나 과자 이렇게 좀 사라고 그랬더니 그 전날 꼭 사겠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성이가 사월 십오일 날 아침 학교 갈 때 가방이 세 개였던 것 같아요. 책가방하고 과자 봉지 담은 봉지하고 신발주머니인가 하여간에 그렇게 세 개 정도를 해서 제가 단원고등학교 정문에 내려다 주고, 그리고 모습은 그게 마지막이었죠.
그거를 그 배 밑으로 해서 들어올린 그 밑에 공간 약 이 도 정도 들었으면은 약 못해도 한 사 미터 정도는 들었을 거 아닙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그 공간으로 해서 그 대나무를 <laughs> 끼워 넣겠다는 건데 어, 사실 저는 상상을 못 하겠습니다.
내가 그래가지고 아까 계속 물어봤거든, 장과장한테.
상상을 못 해갖고 제가 생각한 거는.
어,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아침 방송을 많이 해서 그냥 우연찮게 보다가 와이티엔으로 기억을 하는데 자막으로 이제 그때는 이제 세월호 이야기도 안 나오고 그냥 남해 진도인가에서 배 침몰 중 이렇게 붉은 바탕에 이렇게 흰 글씨로 떴던 걸 기억이 되는데, 그러고 나서 전화를 받게 되었는데 전화번호, 전화를 받으면 이제 전화번호가 뜨는데 전혀 모르는 전화번호인데, 아, 전화 벨 소리가 아주 섬뜩하더라고. 이렇게 싹 몸이 차가워지는 듯한. 그래서 받았더니 이제 지성이가 배에서 친구 전화기를 빌려서 어, 지성이하고 통화를 하게 됐죠.
서에서 북서풍이 초속 칠에서 십일 미터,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삼십일 일 오후 구름 조금, 서에서 북서풍이 초속 칠에서 십일 미터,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뭐 기억이나 어떤 부모가 어떤 자식을 그 차별을 하겠어. 근데 지성이는 어, 이제 언니들이 위로 이렇게 셋이나 있다 보니까, 셋인가? 넷인, 셋이구나. 지성이가 넷째니까. 이렇게 어리니까 이제 늘 내가 아마 입버릇처럼 언니들 말을 잘 들으라고 했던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자기는 압박감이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나도 자기는 언니들처럼 잘하는데 아빠는 나만 보면 뭐라고 그런다고 하는 아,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 가장 좀 뭐가 좀 집에서 좀 뭐가 없어진 것 같은데 제가 그걸 가지고 지성이한테 좀 다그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성이가 일기장에다가 써놨는데, 예. 음. 일기장에 아빠는 나만 미워해라고 하는, 좀 조금만 쉬었다 하자.
네.
음.
헌법 좀 지키라고 그러십시오. 헌법 좀 지키라고 해주세요. 누구든지 차별받지 아니한다고 해놓고 대놓고 차별하고 있는 대한민국 권력자들이 있고 국가공무원이 있습니다. 이것을 무관심하게 지나보는 이십일 년에 이십일 년에 이런 차별의 세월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깁니다. 기어서라도 좀 여러분들이 지하철을 안전하게 타고 다니고 버스를 타고 교육받을 수 있는 이런 권리 좀 허락해 주십시오. 장애인은 천민이 아닙니다. 장애인이 이렇게 길을 짓고 구걸해야 됩니까? 구걸해서 돈 한 푼 주던 이런 사회가 돼야 되겠습니까? 권력자들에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책임지라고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래요. 사람은 이동해야지 교육받고 교육받아야지 일로도 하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이거 통로라는 거예요. 통로. 사람과 사람을 만나는 거는 통로인데 그 통로가 막혀져 있는 거죠. 통로를 막아버렸다라는 거고.
들어가실 분은 충무로역 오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권력이 누군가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권력이 장애인을 차별해 왔습니다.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더 이상 우리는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이십일 년을 외쳐도 이십일 년을 외쳐도 기본적인 영예 수준도 기본적인 영예 수준도 보장하지 않는 대한민국 사회입니다. 우리가 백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민으로서 시민으로서 기본적인 권리를 원합니다. 같이 이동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같이 교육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출입문 닫습니다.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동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론적으로는 무능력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동해서. 대부분 다 무능력하게 보여지죠. 이동하지 못하니까 무능력, 노동 능력이 없으니까 시장 내에서는 뭐 끼워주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장애인, 장애인 그러니까 몇 프로 할당 준 거예요. 그 할당 내에서 너희들끼리 나눠 먹고 거기에서 능력 있는 장애인들이 먼저 돼가지고 해라라는 게 이제 고용정책이잖아요.
그런 고용정책에 왜 우리가 들어가야 되냐라는 것들로 연결되죠. 그래서 구체적인 정책의 예산과 뭐 이런 것들이 분리처럼 보이지만은 이 철학, 그 장애인을 대했던 관계에 대한 철학은 다 연결돼가 있어요. 그래서 이동권 문제는 그냥 단순하게 이동하는 수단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회가 장애인을 어떻게 대해왔는가에 대한 관계 변화까지 연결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보세요.
형님,
어, 종필아.
형님 가시면 안 됩니다.
어, 안 가, 안 가. 어.
저 보고 가셔야 돼요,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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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종필아. 어.
지금 내려갈게요.
아, 왜 내려와 힘든데 내가 올라가면 안 되냐?
아니, 내가, 제가 내려갈게요, 형님.
왜?
아니요.
그래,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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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예, 바람 한번 쐴 겸, 예, 내, 제가 모시고 내려갈 거예요.
아, 예. 아, 바람 쐴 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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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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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놀래라. 아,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이 자식아. 아이고, 종필아. 같이 마지막, 나로서는 이제 마지막 담배를 종필이하고 한대 마당에서 이제 피웠죠. 피우고 이제 종필이가 숙제를 던져주고 갔지. 형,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야? 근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목포 세월호가 있는 데에서 밥 먹으러 가면서 종필이하고 이런 얘기를 잠깐 했던 것 같아. 그 종필이가 형, 우리 뭐 하는 사람이지? 그거를 이제 재반복하듯이 나한테 던지더라고. 지도 뭔가 이야기를 던질 때는 많은 생각을 했겠지. 그 뭐 생각할 수밖에 없는, 하루 종일 뭐 생각하는 시간밖에 없을 건데.
나한테 대놓고 아마 진짜 속으로 하고 싶은 말은 형 나 먼저 가니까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개떡 같은 나라 한번 형 손으로 한번 제대로 잘 찍어서 밝힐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라는 아마 말을 아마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지라고 아마 그렇게 던졌을 거예요.
지금 벌써 이십일 년, 이천일 년도 이십일 년이죠. 이십일 년의 세월에서 어, 갔다라는 거는 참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 어, 이런 거예요. 어, 참 억울한 측면들이 많아요. 어, 좀 더 제가 더 부려먹었어야 되는데 맨날 쫑필한테 세월을 막 찍고 하면 급하면, 에? 아, 요거 조금만 해줘! 그러면, 야, 해가지고 언제까지 해줘? 뭐 이러는 건데. 이, 또 하나는, 이, 나중에 죽기 전에, 이, 그, 나에 대한 뭐, 뭔가를 막 찾더니만 갑자기 나한테, 도가선생님 뭐 딴 데 찾을 필요 없네! 그러면서, 어, 나를 찍어야 되겠다고. 그런데 세월호가 끝나면 찍겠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데 그것도 약속도 안 지키고 먼저 죽어버렸어. 그게 참 나쁘죠, 그죠? 예. 이런, 조금 더, 이, 그가 이 암 때문에 죽었지만은, 예, 그가 더 했었어야 될 이런, 이, 자기 삶으로서의 과제, 어, 그 가난한 사람들, 홈리스, 세월호, 또 하나는 장애인, 예, 이 문제들이 있는데, 이러한 누구도 그러한 분야에 가기 힘들어 하잖아요. 뭐 영상활동가들이 방송국 그 피디 되고 뭐 이쪽으로 많이 주류들은 다 가려고 하지만은, 이 현장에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 차별받는 사람들과 같이 하면서 이 영상을 찍고, 그리고 찍는 방식이 그냥 카메라부터 오는 게 아니라 그 삶과 만나면서 이렇게 찍는 활동가들이 지금은 얼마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 삶을 굉장히 우직하고 고집스럽게 지켜왔던 기억이 있어서 뭐 그것을 지지하고, 근데 그 건강을 지키지 못해서 먼저 갔다라는 게 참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죠?
음, <clears throat> 그 박 감독님하고 같이.
두, 두 줄뿐에. <laughs>
종필이하고 나와는 뭐 시대적인 것보다 사건적인 면에서 너무 암울한 것 같아. 오늘 하루 즐겁고 웃는 일을 많이 만들고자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자 하는 그런 하루, 그런 내일이 되었으면 참 좋겠는데, 종필이가 던진 질문은 지가 접하는 세상, 지가 처해 있는 환경, 그 현장이 늘 힘들고 아픈 곳이었다 이 말이지. 근데 아무리 좋은 세상이 오더라도 그런 현상은 있을 거라는 거지. 뭐 어떤 크기와 그런 장소 이런 것이 틀려질 뿐이지, 아픈 곳과 힘든 곳과 외로운 곳은 어떤 나라에도 존재할 것인데, 그것을 얼마만큼 융화를 시켜가면서 정말 저 사람의 삶은 저 사람의 저게 행복이다라는 것을 인정을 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나보다 못 먹거나 나보다 못 배우거나 나보다 가진 게 없으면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는, 개똥 취급하는 그런 과정. 그래서 이거를 좀 탈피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종필이가 우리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지? 나는 그냥 그 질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면 좋지 않을까. 그 종필이의 그 질문에 대해서, 형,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지? 뭘 해야 되는 사람이지? 종필이 니하고 내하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면 이 세상이 그래도 지하고 내하고 꿈꾸는 세상이지 않는가.